영화 단골 소재 도라, 도라, 도라에 대해 알아본다. 1941년 12월 7일 일본군 조종사들이 미국 태평양 함대 사령부가 주둔해 있던 진주만을 공습하기까지의 전후 과정을 담고 있는 실화 전쟁극이 도라, 도라, 도라 이다. 일본군 항공모함에서 출동한 350여 대의 전투기는 진주만에 정박 중이던 미군 전함 8척과 70여 척 정도의 소형 군함을 공격해 전함 5척과 20여 척에 달하는 군함을 파괴시키는 성과를 거둔다. 극중 일본 연합함대 사령관이자 진주만 공격작전을 진두지휘했던 야마모토 이소로쿠 제독은 애초 미국과의 전쟁을 무모한 짓이라고 반대 의사를 표명하지만 천황의 명령을 받고 이를 충실히 수행하는 전형적인 직업 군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여타 해군 지휘관들이 진주만 공격에 성공에 취해 파티를 벌이고 있을 때 야마모토는 그들을 향해 잠자는 거인을 깨워 무시무시한 결심을 하도록 했고 결국 엄청난 재앙을 받을 것이라는 말로 극은 마무리된다. 피해자인 미국과 가해자인 일본의 시각을 균형 있게 배치해 2차 대전 당시 일본의 진주만 공격의 전후 상황을 보여주고 있다. 전쟁 당시 일본군들의 전의에 불타는 모습이 미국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잘 만들어진 다큐멘터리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을 주었다는 호평을 받는다. 근 1시간여 이상 지속되는 진주만 공습 장면을 재현해 아카데미에서 특수효과상을 수상한다. 진주만 공격 이후 야마모토 제독은 천황의 총애를 받았지만 미국 측은 1942년 4월 항공모함 호넷 전투기들을 출동시켜 도쿄를 공격, 반전을 시도했다. 이어 6월 야마모토가 하와이 침공의 교두보 확보 차원에서 시도하려고 한 미드웨이 해전 정보를 도청, 처음부터 일본군의 공격을 무력화시키는 데 성공한다. 1943년 4월 미국은 솔로몬 군도로 이동 중이던 야마모토 비행기를 격추시켜 전쟁의 원흉을 제거하게 된다. 미 일 합작으로 제작된 영화는 전쟁 당시의 상황을 객관적으로 파악해 이제 미국이 태평양 우방국과의 관계가 돈독해지길 희망 한다는 의도에서 공개했다는 후일담이 전해지고 있다. 진주만 공습 당시 하와이에 주둔한 미군 병사들의 애환을 다룬 마이클 베이 감독의 2011년 진주만이 공개돼 다시 한번 2차 대전 당시 긴박하게 전개됐던 일본과 미국 간의 치열한 전투 상황을 떠올려 주었다. 진주만 역대 작품 리스트. 진주만 피고인. 2016년 진주만 공습 75주년을 맞아 공개된 다큐멘터리다. 일본군의 기습 공격을 차단하지 못하고 실패했던 당시 미국 국방정책의 실패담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감독 크리스토퍼 스펜서, 주연 제임스 라파자노스, 크리스티안 폴, 홀덴 웡. 진주만 인투 더 애리조나. 2016년 진주만 공습 당시 일본군의 주 공격 대상이었던 미군 해군함 아리조나 호의 위용을 진주만 공습 75주년을 맞아 조명해주고 있다. 진주만 해안에 전쟁 유물로 전시되어 있는 애리조나호에서 극적으로 생존한 퇴역 해군들의 증언을 통해 해군함 내부 구조와 선체 특징 등을 해양 전문 과학자들을 동행시켜 탐험해주고 있다. 감독 카스텐 오브라엔더, 주연 피트 켈세이, 브라이언 스티베일.